이번 영상에서는 expected to를 자연스럽게 이어서 연음하는 방법 같이 배우고 마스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발음 기호 그대로요. 책 발음과 원어민들이 대화하는 발음도 같이 배워볼게요. Expected 발음 기호를 보시면 음절은 하나, 둘, 세 개 음절 있습니다. 첫 번째 음절 I 대문자예요. 턱을 아래로 떨구면서 입이 작은 에 모양으로 벌어지죠. 예, 짧게 e라고 냅니다. 에, 에. 그러면 에 소리가 들어간 이 발음이죠. 그리고 이어서 오는 K는요. 으크라는 소리를 내요. K 다음에 자음 소리가 이어서 옵니다. 그러면요. 나가는 공기를 막는 거에서 끝나요. 윽 이렇게 해요. 그래서 첫 번째 음절 익 하면 되겠죠. 그 다음엔 SP가 왔습니다. S는 혀 위치 윗니 안쪽 잇몸이 안 나는 치경 위치예요. 대셔서 가운데로 공기 나갑니다. S. 그리고 P는 입술 붙여서 공기 터트리죠. P 해서 sp. 그리고 이 소문자는요. 턱 아래로 떨구면서 짧게 에라고 소리냅니다. 에. 그리고 또 K 왔습니다. 윽 하죠. 뒤에 자음 소리이기 때문에 그냥 윽 했어요. 그리고 spec, spec 이렇게 발음 기호 그대로 발음은 이렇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음절은요. T예요. 혀 위치 S와 똑같습니다. 혀끝 치경에 대셔서 공기 터트리면서 T 해요. 그리고 I 대문자 턱 아래로 떨구면서 E 했었죠? 네, E 하고 마지막은 D입니다. 치경에 댔다가 떼면서 D 하죠. 세 번째 음절은 tid, tid 이렇게 돼요. 그래서 expected. 발음 기호 그대로 발음을 하시면요. Expected, expected. 네, 이렇게 발음을 해요. 네, 원어민들이 하는 발음은 이 발음이 아니죠. 어떻게 발음하냐면요. 엑 똑같습니다. 그런데 두 번째 음절 보시면 SP가 나란히 왔죠. S의 S 소리 다음에 P가 오게 되면요. 이 S 하고 강하게 파열되면서요. P가 된 소리예요. sp, sp 이렇게 해요. spec, spec 두 번째 음절요. 그리고 세 번째 음절 sp 할 때도 습 하면서 나가려는 공기를 탁 막지요. 숨참기가 탁 됐다가 강하게 파열되면서 된 소리를 냈어요. 그것처럼요. 예, spec 하면서 윽 할 때도요. 나가려는 공기를 딱 막습니다. 예, 숨참기 한 다음에 ted라고 발음을 하기 때문에요. 여기도 K 뒤에 오는 T가 t가 아니고 t에 된 소리 쌍디귿에 가까운 발음으로요. Did, did, expected, expected 이렇게 t가 된 소리를 내요. 쌍디귿 소리죠. 강세는 여기 두 번째 위치에 있습니다. 이 음절에 spec 하고요. 강하게 해주시면 돼요. Expected, expected 이렇게 되는 거예요. Expected, back Expected 하기보다는 expected 이렇게 윽 하고 공기가 다음에 did 하고 나오기 때문에요. 된 소리로 발음해 주시면 돼요. 천천히 두 번 해보겠습니다. Expected, expected, expected라고 발음해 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to가 왔지요. To 하고 짧게 하는 발음, 그리고 to 힘 빼시고요. To 한 다음에 약간 약한 어, 어 하는 소리 있거든요. 여기 이 소문자 거꾸로 발음 보시면요. 입술만 살짝 대셔서 힘 빼고 약하게 짧게 어, 어 하면 으 소리가 들어간 어 발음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t, t. 그러면 각각 expected to 했어요. 여기를 연결을 자연스럽게 해야 합니다. expected to 하고 발음하기, 네, 여기 어색하죠. D to 이렇게요. 혀를 두 번 떼기 바쁩니다. 그래서요. 어떻게 하냐면요. 이 d라는 발음을 하기 위해서는 d 하고 떼기 전에요. 치경에 붙이는 단계가 있어요. 붙여서 밀어서 붙입니다. 살짝 하고 떼면서 d 하는 소리거든요. 이 d의 소리가. 그래서 떼기 전까지만 발음을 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뒤에 to라는 소리를 또 해야 되기 때문에요. 그래서 expected, expected to 이렇게 연결되는 거예요. expected to 또는 expected to 이렇게 약하게 또 연음해서 발음하시면 돼요. 네, 그러면요. 문장 속에서도 연습을 한번 해볼게요. 요즘에 코로나 여전히 주요 이슈지요. 코로나 환자가 증가할 것으로 예상된다라는 문장이에요. 코로나는요, COVID-19이라고 합니다. COVID-19. 여기 COVID, 드도요. D라는 소리를 D 하지 않는 거 여기서 했잖아요. Expected, 이렇게 expected 하는 것처럼 혀끝을 치경에 붙여요. 그래서 COVID, COVID 똑같잖아요. 여기 did, 여기는 vid 이렇게 끝을 붙이는 거예요. 처음에는요, 천천히 발음해서요. expected to 라고 발음하고요. 그 다음에는요, 좀 빨리 발음하는 거죠. 약하게 to도 그냥 to 라고 해서요. expected to, expected to. 네, 천천히 두 번 같이 해볼게요. COVID-19 cases are expected to rise. COVID-19 cases are expected to rise. 네, 다음은 좀 이제 빨리요, 약하게 expected to, expected to라고 발음해 보겠습니다. COVID-19 cases are expected to rise.
COVID-19 cases are expected to rise. 두 번째 예문은요. 5월에 정점을 찍을 것으로 예상된다 라는 문장이에요. It is expected to peak in May. 두 번 같이 해볼게요. It is expected to peak in May. It is expected to peak in May. 네, 빨리도 해보겠습니다. It is expected to peak in May. It is expected to peak in May. 이렇게 빨리도 발음할 수 있겠죠? 더 약하게 하면은요, expected, expected 차 소리보다는 expected, 예, d 하는 소리로도 발음하기도 합니다. 네, 여기까지입니다. Practice makes perfect입니다. 댓글 감사드리고요. 올리브만큼 영어 할 수 때까지 함께 파이팅 하세요. Thank you for watching. Have a great day.